요리사는 장소를 가려선 안 돼. 요리 도구와 화덕이 어떻든 연습만 좀 하면 제 실력을 발휘해야 해. 물론 식자재는 깐깐히 골라야 돼. 요리엔 신선한 재료가 최고지. 여긴 재료가 별로 없네. 내가 요리할 테니 네가 심부름 좀 해줄래?
주방 식자재 복잡해. 숲에서는 이런 거 필요 없어. 근데 감자전 말고 다른 것도 배우고 싶어. 가르쳐 줄래? 만들고 나면 너와 루피카랑 같이 먹을 거야.
주방에 있는 이 식자재들을 연구해봐야겠어. 제한된 재료로 하루 종일 포만감을 줄 음식을 만들려면 엄청난 지혜가 필요하다고. 참, 이것들을 준비해줘서 고마워. 괜찮다면 너도 좀 먹어봐.
주방? 재밌군. 그럼 어디 실력 좀 발휘해볼까? 예전엔 내가 요리를 자주 했거든. 음식도 무기랑 별반 다를 거 없어. 상대의 요리를 맛보는 것도 일종의 전투라고 할 수 있지. 내 도전을 받아들일 건가?